사신은 논한다. 윤씨는 천성이 강한하고 문자를 알았다. 윤비는 사직의 죄인이라고 할 만하다. 석양목서의 암탉이 새벽에 우는 것은 집안의 다함이다. 하였으니 윤씨를 이르는 말이라 하겠다. 명종실록 31권.
오늘의 왕비로 배우는 한국사 조선왕비실록은 중종 이역의 제2계비로 정난정으로 더 유명한 문정왕후 윤씨 이야기입니다. 중종의 제2계비 문정왕후는 중종의 부인이었던 시절과 인종이 임금이었던 대비 시절, 그리고 명종 때 수렴청정으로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둘렀던 대왕대비 시절로 크게 구분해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 단경왕후 신씨와 장경왕후 윤씨의 이야기에서 알아본 것처럼 단경왕후가 폐비가 되고 장경왕후가 아들을 낳고 바로 죽게 됩니다. 문정왕후는 파산부원군 윤지임의 딸로 죽은 장경왕후는 구촌인 삼당고모였는데 나중에 인종이 되는 원자 이호의 외숙부인 윤임의 뒷배로 간택되어 가례를 치르고 중전이 되었습니다. 중전이 된 후 처음에는 갓 태어난 원자 이호를 잘 돌봐야 할 책무를 잘 수행해 성심성의껏 훈육을 했는데 당시 중종은 여러 후궁들에게서 많은 왕자들을 얻었지만 적통 왕자는 이호가 유일했습니다. 한미한 집안 출신이라 든든한 친정에 복성군을 낳은 경빈 박씨, 금원군과 봉성군을 낳은 희빈 홍씨, 영양군과 덕흥군을 낳은 창빈 안씨 등 후궁에 비해 기반이 약했던 문정왕후는 적통 왕자를 낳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연달아 임신을 했지만 의혜공주, 효순공주, 경현공주, 인순공주 등 딸들만 낳고 원하던 아들은 좀처럼 낳지 못하고 있었는데 설상가상으로 경빈 박씨가 아들 복성군을 내세워 도전을 해왔습니다. 이에 세자의 또 다른 친위 세력인 세자의 누나 효혜공주의 시아버지인 김안로가 작서의 변을 조작해 경빈 박씨를 찍어내고 조정의 가장 큰 세력으로 성장하며 문정왕후는 이들과 잠시 한 배를 타기도 합니다.
여기서 잠깐 작서의 변. 중종 28년인 1533년에 발생한 사건으로 중종의 제1계비인 장경왕후 윤씨가 세자를 낳고 산후병으로 죽자 왕의 총애를 받던 경빈 박씨는 자기 스승인 복성군을 세자로 책봉할 야망을 품게 됩니다. 그러던 1527년에 나중에 인종이 되는 세자 생일에 쥐를 잡아 사지와 꼬리를 가르고 입, 귀눈을 불로 지져 동궁의 북정 은행나무에 걸어 세자를 저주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김안로 등은 이것을 복성군을 세자로 책봉하려는 경빈의 짓이라 몰아붙여 경빈과 복성군의 작호를 빼앗고 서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결국 1533년에 경빈 박씨와 복성군은 모두 죽임을 당하는데 1541년에 이 사건을 조작한 사람이 김안로의 아들 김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경빈과 복성군은 신원이 되었습니다.
드라마에선 문정왕후가 연상 이미지로 나오지만 실제는 경빈 박씨보다 훨씬 어렸다는데 중종의 후궁들은 반정 이후 공신의 양녀 자격으로 후궁으로 간택되었으니 당연히 나이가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문정왕후가 궁에 들어온 지 17년 만인 34살의 늦은 나이에 마침내 경원대군을 낳으면서 정국은 소용돌이 치기 시작했는데 3개월 전에 아버지 윤지임이 사망을 했습니다. 경원대군을 낳기 전까지의 문정왕후는 세자의 편이 되어 세자를 감싸는 입장이었고 작서의 변사건 때도 최대한 힘을 써서 세자를 지극정성으로 보호했습니다. 혹시 자신이 아들을 낳지 못하면 왕에 즉위할 세자를 등에 업으려고 했던 것이나 고대하던 아들을 낳자 태도가 180도 바뀌어 노골적으로 세자를 적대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중종 말년에 세자가 있는 동궁자선당이 불탄 사건의 배후로 문정왕후가 지목받을 정도였는데 이때부터 남동생들을 불러 당파를 만듭니다. 그들이 유명한 윤원로와 윤원형으로 이들이 바로 소윤의 핵심이 되는데 그 이후 대윤의 영수이자 세자의 외숙인 윤임과 김안로가 마음에 안 드는 문정왕후를 찍어내려고 하지만 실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종은 김안로가 대역부도하다며 오히려 그에게 사약을 내리는데 이때 윤임이 한몫을 하는 바람에 대윤들을 때려잡는 데는 실패하고 세력을 엇비슷하게 맞추는 데만 성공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김안로. 김안로는 중종 1년인 1506년에 급제한 뒤 대사간을 지냈으며 1519년 기묘사화 때 조광조 등과 함께 유배되었지만 1522년에 부재하게 되고 이후 대사헌을 거쳐 이조판서가 되었습니다. 아들이 장경왕후의 딸인 효혜공주와 결혼한 뒤부터 권력 남용이 잦아 영의정 남곤, 대사헌 이항 등의 탄핵을 받고 경기 풍덕에 유배되지만 남곤이 죽자 1531년에 다시 등용되었습니다. 이조판서를 거쳐 1534년에는 우의정이 되고 이듬해 좌의정에 이르렀는데 정적에 대해서는 종친이나 공경이라도 축출해 살해하는 등 무서운 공포정치를 펼쳤습니다. 정적이었던 문정왕후의 폐위를 도모하다 중종의 밀령을 받은 윤임과 대사헌 양현에 의해 체포되어 유배를 갔다 죽임을 당했는데 허황 최무택과 정유 삼흉으로 일컬어집니다.
인종이 즉위한 대비 시절 1544년에 중종이 죽고 세자가 즉위해 인종이 되자 소윤은 사그라들고 대윤의 기세가 승승장구하는데 더불어 소윤의 핵심인 윤원로는 대윤의 탄핵을 당해 귀양살이까지 하게 됩니다.
자신을 감싸던 윤원로가 사라지자 문정왕후는 자신의 아들인 경원대군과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인종을 극도로 몰아세우면서 자신의 안위를 철저히 보존하려 했습니다. 세종조차 어머니 원경왕후의 장례에서 장례 의식을 완벽하게 지키지는 않았다는데 인종은 부왕 중종의 장례 때 장례 의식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허약한 몸을 망치고 있었습니다. 식음을 전폐한 인종에게 정승들이 세종도 장례 중에 육선을 드셨다고 했지만 인종은 대비가 허락하지 않으면 고기를 먹을 수 없다고 했는데 계모 문정왕후의 핍박이 더 치명타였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문정왕후는 인종의 병이 위중하자 명산대천에 기도를 올릴 것을 지시하는 등 친밀한 모습도 많이 보였지만 이런 행동은 조정에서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연막작전이었다는 해석이 많습니다. 결국 인종은 몸이 본래 약한 데다 아버지 중종의 장례를 몸이 상할 정도로 무리하게 치르느라 등극한 지 9개월 만에 요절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인종의 죽음에 대한 야사들. 인종의 죽음에 대해 일반인들에게는 야사가 더 유명한데 문정왕후가 인종을 반기면서 독극물이 든 떡을 주었는데 인종은 계모가 드디어 자기를 용서하냐는 기쁜 마음에 떡을 먹었다 곧 승하했다는 것입니다. 다른 야사에는 인종이 떡에 독이 있는 걸 알면서도 마음이 너무 착해 먹고 죽는 걸 선택했다고도 하는데 독살떡밥이 사실이라면 사관들이 그와 관련하여 기록을 남겼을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어서 보위에 오른 명종이 문정왕후의 친아들이며 문정왕후가 수렴청정까지 했었기에 권력의 속성상 독살 가능성이 상당하다고도 할 수는 있을 것입니다.
수렴청정으로 절대 권력을 행사. 1545년에 결국 문정왕후의 아들 경원대군이 명종으로 왕위에 오르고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는데 인종의 왕비인 인성왕후가 왕대비가 되어 있어 문정왕후는 대왕대비가 되었습니다.
미망인이 박덕하고 박복하여 거듭 큰 변고를 당하니 다만 통곡할 따름이다. 이제 주상이 어린 나이로 보위를 계승하였으니 국가의 대사를 오로지 대신만 믿는 바이다. 또 지난날 근거 없는 낭설을 유포하는 무리들이 사특한 말을 조작하여 나라를 어지럽히려 하였으므로 지금까지도 인심이 의구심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다시 이런 사특한 말을 하는 자가 있으면 마땅히 엄히 다스릴 것이다. 그러나 이왕의 낭설에 대해서는 위에서 털끝만한 사심도 없으므로 이를 다 탕척하고 힘써 인심을 안정시켜 조정을 편안하게 하려고 하니 대신들도 의당 이 뜻을 알아서 인심을 진정시키고 충성을 다하여 나라를 돕도록 하라. 명종 즉위년 7월 7일 정유년 첫 번째 기사.
그리고 그해에 을사사화를 일으켜 윤임과 대윤을 찍어내고 자신을 길들이려는 대신들이 윤원로를 귀양 보내자 오히려 반격에 나서 유관, 유인숙을 비롯한 대신들을 차례로 죽였습니다. 백인걸, 권벌, 이언적을 비롯한 반대파 대신들도 유배를 보내 조정을 완전히 장악하고 1547년에 일어난 양재역 벽서 사건을 빌미로 사림들과 눈엣가시였던 다른 왕족들도 제거하게 됩니다.
여기서 잠깐 양재역 벽서 사건. 정미사화라고도 불리는 양재역 벽서 사건은 당시 외척으로 정권을 잡고 있던 윤원형 세력이 반대파 인물들을 숙청한 사건으로 1547년 9월 부제학 정원각과 선전관 1호가 벽서를 임금에게 바치게 됩니다. 여기서 양재역은 지금의 양재역이 아니라 서초구 말죽거리를 말하는 것으로 벽서는 위로는 여주, 아래에는 간신 이기가 있어 권력을 휘두르니 나라가 곧 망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윤원형, 윤인경, 이기, 허자 등은 이전에 처벌이 미흡해 화근이 살아있는 까닭이라고 주장해 지난날 윤원형을 탄핵한 바 있는 송인수, 윤임 집안과 혼인관계에 있는 이학수를 사사합니다. 또한 이언적, 정자, 노수신, 정황, 유희춘, 백인걸, 김난상, 권응정, 권응창, 이청계 등 20여 명을 유배 보내는데 이 중에는 사림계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또한 중종의 아들인 봉성군 완도 역모의 빌미가 된다는 이유로 사사되었고 그 밖의 사건의 조사 과정에서 희생된 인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1565년 소윤 일파가 몰락해 노수신, 유희춘, 백인걸 등이 다시 요직에 등용되었고 선조가 즉위해 사림 세력이 중앙정계를 장악한 뒤로는 벽서 사건이 무고로 공인되게 됩니다. 이에 연루된 인물들에 대한 신원과 포장이 여러 단계에 걸쳐 행해졌는데 이 사건은 익명으로 쓰여진 것을 문제 삼았다는 절차상의 잘못이 많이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무튼 대윤의 잔당을 뿌리 뽑는다는 명분으로 양재역 벽서 사건은 을사사화보다 여파가 더욱 컸는데 명종 4년인 1549년에는 충주에서 이홍윤의 옥사가 터지게 됩니다. 수십 명의 목이 날아가고 충주를 유신현으로 강등시켰으며 충청도의 이름을 청홍도로 바꾼 이홍윤의 옥사는 더 가관이었습니다. 양재역 벽서 사건으로 죽은 유학자 이학빙은 원래 충주의 대유학자로 일대 선비들이 모두 그의 문하였는데 그가 죽자 분노한 아들 이홍윤이 아버지의 장지를 잡으며 불온한 말을 친구들과 주고받았습니다. 좋은 날이 오면 옥사의 결과가 뒤집힐 것이라는 요지였는데 이홍윤의 이복형 이홍남이 수상하게 여겨 고변을 함으로써 10여 명이 능지처참되고 그 이상이 고문사하는 초대형 사건으로 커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형 역모를 때려잡았지만 공신책봉이 없었다는 것 때문에 조작이 아니냐는 말이 있는데 책임자인 이기는 미친 놈들의 헛소리이니 곤장이나 치고 유배나 보내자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정원각이 이 일을 캐내야 한다고 이기를 꼬드겼고 이기는 난원유 사건을 역모 사건으로 확대시켰는데 정원각은 양재역 벽서 사건을 확대 해석해 사건을 키운 장본인이기도 합니다. 이기, 정순붕 등은 전혀 관련 없는 종친 봉성군, 송인수, 이학빙, 이언적, 노수신, 정황, 유희춘, 권응정, 이천재, 권벌, 백인걸 등의 처벌을 청하고 문정왕후가 수락함에 따라 일대 피바람이 불게 된 것입니다. 이 정도면 여왕급으로 세간에서도 문정왕후를 여걸이라 칭했는데 더불어 소윤의 핵심인 남동생 윤원형, 이기, 정순붕, 임백령 등에게 요직을 주었고 윤원형의 첩인 정난정을 정경부인에 올려주었습니다. 이에 문정왕후와 딸들인 공주들, 윤원형, 정난정까지 권세가 엄청났고 시전을 장악해 시전 상인으로부터 뇌물을 받았으며 한양 각지에 엄청난 사저를 갖고 백성들을 강제노역에 동원해 원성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소윤 중에서도 잘나간 사람은 몇이 안 되는데 윤원형과 이기는 엄청난 권세를 누렸지만 정원각, 정순붕, 임백령 등은 사화 이후 몇 년도 못 가 죽었고 온건파였던 허자는 숙청을 당했습니다. 야사에서 명종을 마마보이 임금이라고 비하하는데 마마보이라고 불릴 만한 이유로는 문정왕후가 수렴청정을 거둔다 했을 때 울며 불며 사양했다지만 그런 쇼는 수렴청정을 거둘 때 다들 했습니다. 마침내 20살이 된 명종이 친정을 하게 되는데 명종은 막상 친정을 시작한 후에는 모후의 간섭을 받지 않고 나름대로의 정치를 펼쳐나갔습니다. 그러나 편전을 내주고 물러난 문정왕후는 여전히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윤원형을 이용해 조정의 뜻을 모았는데 그러나 문정왕후는 권한이 막강했지만 그 후 정치에 크게 개입은 하지 않았습니다. 명종의 정책에 제동을 건 기록도 발견되지 않는데 특히 윤원형을 견제하려고 중전 인순왕후의 외삼촌 이랑을 중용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문정왕후는 이의를 제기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야사에서는 문정왕후가 내시와 궁녀들을 이용해 명종을 항상 감시하게 했고 수시로 명종에게 따지고 말을 안 들으면 임금의 뺨을 때리거나 회초리를 들었다고 하지만 어디까지나 야사입니다.
또 스스로 명종을 불입한 공이 있다 하여 때로 주상에게 주상께서는 내가 아니면 어떻게 이 자리를 소유하실 수 있었겠습니까? 하고 조금만 여의치 않으면 곧 꾸짖고 호통을 쳐서 마침 인가의 어머니가 어린 아들을 대하듯 함이 있었다. 상의 천성이 지극히 유성스러워서 어김없이 받들었으나 때로 후원의 외진 곳에서 눈물을 흘리었고 더욱 목 놓아 울기까지 하였으니 상이 심혈증을 얻은 것이 또한 이 때문이다. 조선왕조실록 명종실록 31권 두 번째 기사.
승려 보우를 통한 불교 중흥. 문정왕후는 숭유억불인 조선에서 승려보우를 총애해 불교의 중흥을 꾀하고 승과와 도첩제를 부활시키는데 문정왕후의 독실한 불심도 작용했지만 말을 안 듣는 사림파들을 약화시키는 계책이었습니다. 사림들과 유생들은 노발대발에 큰 반발을 일으켰지만 문정왕후의 국정 장악력은 대단해서 곧 사그라들었고 내수사의 권력화로 이어졌는데 이것은 내시주재의 사대부를 능멸한다는 인식을 주었습니다. 보우가 땡중으로 알려져 있지만 보우가 악행과 비리에 대한 명확한 증거는 없는데 보우가 가장 문제되었던 것은 절에서 폐악질하던 유생들 중 가장 악질적이었던 황원징을 처벌한 것입니다. 유생들이 사찰에 들어가서 횡포를 부리는 것을 막은 것인데 절에 물건 좀 가져온 것이 무슨 죄냐며 황원징을 석방하고 보우를 처벌하라는 상소가 물밀듯이 쏟아졌습니다. 또한 보우가 문정왕후의 쾌유를 기원하려는 목적으로 부처님 오신 날에 국가적인 대형 법회를 벌인 것을 두고 많은 국고를 소모하였다고 난리를 쳤습니다. 결국 보우가 처벌을 당한 후 과거 무학대사와 이성계가 머물렀을 정도로 대찰이자 조선 왕실의 원찰이었던 양주, 회암사가 보우의 거점이었다는 이유로 유생과 농민들에게 약탈되어서 터만 남았다고 합니다. 문정왕후의 죽음. 문정왕후의 죽음에 관한 설화가 하나 있는데 문정왕후가 죽기 전 한강 두모포에서 거대한 괴물고기가 낚여 올라왔는데 이것을 구경하던 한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큰 물고기가 낚여 올라오니 이는 윤원형의 형자를 암시하는 것이라 곧 그가 몰락하게 될 것이다. 그로부터 3일 후 문정왕후가 죽음을 맞이하고 윤원형과 정난정이 몰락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 이야기는 문역뜰 역사 속의 사랑 정경부인의 오른첩의 딸 정난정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문정왕후는 유언에서 주상이 불교를 박해하려고 하면 신하들이 좀 막으라고 했다는데 명종이 불교를 신봉하려고 해도 어림없는 판국이라 왕조실록의 사관에 문정왕후를 비하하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명종 20년인 1565년 창덕궁 소덕당에서 문정왕후는 65세를 일기로 세상을 떠났는데 하필 불교 행사를 위해 목욕 재개하다 한기가 들어 중병에 걸린 것이라 보우는 완전히 죽일 놈이 되게 됩니다. 문정왕후의 죽음 이후 윤원형과 정난정도 몰락해 집에 숨어있다 부부가 잇따라 죽고 보우는 신하들의 처형 요구에 승적을 박탈당하고 제주도로 귀양을 갔습니다. 그리고 불교 중흥을 못마땅하게 여기던 제주목사 변엽에게 곤장을 맞고 이내 참수를 당했다는데 참수는 지방관이 함부로 내릴 수 없고 한양에서만 가능하지만 보우는 일개 제주목사가 죽인 것입니다.
보우가 제주도로 유배를 떠난 것이 6월 말에서 7월이었는데 보우의 죽음이 도성에 알려진 것은 10월 중순이었고 더 엽기적인 것은 보우가 죽은 다음에도 유생들은 보우를 죽이라는 상소를 올렸답니다. 승과 도첩제 등 문정왕후가 추진한 불교 융성책들은 모두 백지화가 되었고 능침의 사찰이나 고찰은 잡인들이 출입을 막고 유생이 절에 들어가서 행패를 못 부리게 단속하라고 했다지만 유명무실했습니다. 문정왕후의 죽음은 아들 명종에게 호기가 되었지만 명종도 2년 뒤에 34세를 일기로 승하하고 명종의 유일한 후사였던 아들 순회세자도 일찍이 요절한 상태였습니다. 명종이 죽은 이후 왕통은 조선 개국 이래 처음으로 방계서자 혈통인 하성군에게 이어지는데 선조는 중종의 후궁인 창빈 안씨의 손자였습니다. 문정왕후의 능은 서울특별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릉으로 태릉선수촌 바로 근처에 있는데 왕비의 무덤인데 능호에 클태자를 쓴 것으로 문정왕후의 권세가 얼마나 컸는지 알 수 있습니다. 크기도 웬만한 왕의 무덤보다도 더 큰데 원래 중종의 능은 장경왕후의 무덤 옆인 지금의 예릉에 조성되었지만 문정왕후가 중종의 옆에 묻히고 싶어 중종의 아버지 성종의 능인 선릉 근처로 이장시켰습니다. 자신의 자리도 그 옆으로 예비해두었지만 정릉 근처가 지대가 낮아 여름에 비만 오면 침수되어 결국 현재 자리에 묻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리는 풍수지리상으로 무후지지라고 해서 후손이 끊기는 자리라는데 당시에도 이런 소문이 파다했었다고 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의하면 명종은 윤원형과 총무사 심통원에게 대방동과 경기도 장단군 두 곳을 두고 의견을 물었는데 윤원형이 풍수지리설이 신빙성이 없다고 여겨 대방동이 외자리로 전해졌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남편이 묻힌 선릉은 임진왜란 때 도굴되어 시신이 분실되는데 남편 곁에 묻혔으면 시아버지와 남편처럼 되었을지도 모르니 그나마 다행이라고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조선왕릉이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면서 태릉 내부에 조선왕릉 전시관을 지어 놓았는데 태릉 선수촌을 사이에 두고 아들 명종의 능인 강릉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왕릉 중 유일하게 왕비릉이 왕릉을 앞에 선 형태로 묘의 위치 자체가 어머니 치맛바람에 치여 살던 명종의 삶을 사후에도 보여주고 있는 꼴이기도 합니다. 왕후답지 않게 큰 규모의 능역을 가져 서울 노원구 시민들의 나들이 장소로 애용되지만 바로 옆에 있는 강릉은 제한된 비공개 능역이라 사람도 별로 안 온다고 합니다.
사신은 논한다. 그의 아우 윤원형과 중외에서 권력을 전천함의 20년 사이에 조정의 정사가 탁란하고 염치가 땅을 쓸어난 듯 없어지며 생민이 곤궁하고 국맥이 끊어졌으니 종사가 망하지 않은 것이 다행일 뿐이다. 윤씨는 천성이 강한하고 문자를 알았다. 윤비는 사직의 죄인이라고 할 만하다. 석양 목서의 암탉이 새벽에 우는 것은 집안의 다함이다. 하였으니 윤씨를 이르는 말이라 하겠다. 조선왕조실록 명종 31권 명종 20년 4월 6일 두 번째 기사.
역사 속에서 평가가 분분한 왕비로 8년간 섭정을 하면서 사림들을 죽이고 권세를 이용해 외척들을 비호한 부정부패의 온상이라는 것과 불교를 숭상한 여걸이라는 평가가 유명합니다. 사림을 싫어해 윤원형으로 대표되는 척신 세력과 자신을 따른 소윤을 전적으로 신임했는데 문제는 그들의 부패가 극심해 국정이 심각하게 문란해졌다는 것입니다. 황해도에서 임꺽정이 활동하던 시기로 일반 백성들에게는 분명 수탈과 고통의 시기라 좋은 평가를 받기 어려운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문정왕후를 비난하는 상당수의 근거들이 야사이거나 조선왕조의 오래된 문제들을 문정왕후의 책임으로 돌리고 본 것이 많기는 합니다. 국방력의 약화도 연산군의 폭정과 중종의 실정으로 인해 꾸준히 보고가 올라오면서 수면 위로 올라오던 것이 문정왕후 치세에 이르러서 폭발한 것입니다. 방납의 폐단으로 대표되는 수치 제도의 문란은 문정왕후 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연산군과 중종 시절부터 있었고 대한제국이 멸망하기 전까지 계속 이어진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윤원형 이기로 대표되는 소윤 측근들의 심각한 비리를 바로잡지 못한 정도가 아니라 악화시켰다는 점에서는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여자가 권력을 휘둘렀기 때문에 더 혹독한 평가를 받았을 가능성도 있는데 고려시대 김부식의 삼국사기에도 암탉이 울면이란 논평이 아무렇지 않게 나옵니다. 문정왕후는 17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비 자리에 간택되었고 남편인 중종보다 12살이나 어렸지만 사극에서는 중종과 나이가 비슷한 동년배 부부로 묘사될 때가 많았습니다. 1985년 MBC 조선왕조 500년 풍란에서는 아역을 이연수가, 성인역을 김혜자가 역할을 맡았으며 1996년 KBS ATV 드라마 조광조에서는 김민정이 역할을 했습니다. 1996년 SBS 임꺽정에서는 배우 김청, 2001년 SBS 드라마 여인천하에서는 전인화가 맡았는데 경빈 박씨를 맡은 도지원의 외야와 함께 정난정 역으로 강수연이 나왔었습니다. 2003년 MBC 대장금에서는 박정숙이, 2008년 KBS 전설의 고향 귀서에서는 이덕희, 2016년 MBC 옥중화에서는 배우 김미수, 2016년 JTBC 마녀보감에서는 김영애가 각각 역할을 했습니다. 문정왕후의 어보는 지금 LA 카운티 박물관에 있는데 그 이유는 6.25 때 종묘에 있던 문정왕후 어보를 포함한 39개의 어보를 미군 병사가 훔쳐갔기 때문입니다. 2000년 LA 카운티 박물관이 경매로 산 것을 시민단체가 확인했고 꾸준히 반환 요청을 한 결과 2013년 9월 반환 결정이 내려져 2017년 8월 국립고궁박물관에 전시가 되었습니다.
수렴청정하던 시절에 공식 존호는 성렬대비이지만 문정왕후로 더 알려져 있는데 반대로 인수대비는 실제 시호가 소혜왕후이며 신정왕후도 효율대비이지만 조대비로 더 알려졌습니다.
우리가 너무 지치거나 너무 조급해하거나 너무 두려워해서 함께 마주 앉아 우리 사랑에 대해 서로 얘기도 나눌 수 없는 일이 없도록 해요. 그보다는 우리가 함께 앉아 얘기를 나누다 우리 사랑을 처음 발견하게 되었음을 언제나 기억하도록 해요. 키얼 데니얼스, 처음 느낀 사랑을 기억해봐요.